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사월 달에 다녀온 거할남 정기투어 영상 세 번째고요. 아, 오늘 영상은 아, 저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처음에 계획했던 점심 식사 장소를 찾아갔는데 문을 닫은 관계로 근처에 있는 어, 맛집을 부랴부랴 검색을 해서 알게 된 곳으로 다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처음에 계획했던 뭐 곳에는 못 갔지만 나중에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뭐 다음에 찾은 맛집도 어, 굉장히 훌륭한 선택이 아니었나 싶은 정도로 굉장히 맛있었어요. 간략하게 어, 제가 찾아간 곳을 소개를 해드리면 홍천에 있는 식당이고요. 아, 그곳에 이제 일하시는 사장님께서 청와대에 예, 근무를 오랫동안 하셨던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세 번의 이제 대통령 예, 교체에도 불구하고 음식을 네, 준비하셨던 그 셰프님의 식당이었는데요. 주 메뉴는 마늘 보쌈 그리고 양념 족발 이런 세트가 또 있었고요. 그리고 또 칼국수를 같이 시켜 먹을 수가 있는데 어, 제가 여태까지 어, 맛봤던 칼국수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비주얼과 맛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양도 굉장히, 굉장히 푸짐했고요. 음식도 맛있었고, 예, 사장님도 굉장히 친절하셨고 전반적으로 아주 만족도와 예, 좋은 점심 식사였고요. 처음 간 곳과 그렇게 멀지 않아서 다행히 예, 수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역시 예, 지역 주민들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곳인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조금 일찍 도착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점심시간이 가까워서는 많은 분들이 또 찾아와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만약에 혹시 이쪽으로 가실 분들이 계셨다고 하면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청와 삼 대라는 곳이고요. 저희가 주차한 모습이고, 제일 마지막은 저희가 먹었던 음식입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